파리에서 열린 제백칠십이 회 비아이 총회 참석해서 이공삼공 <clears throat> 세계 박람회 사 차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이 사 차 피티는 <clears throat> 오는 십일월 개최국 결정을 앞두고 회원국 표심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피티입니다. 저도 직접 프레젠테이션의 한 부분에 연사로 나섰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수 싸이 씨와 카리나 씨, 또 성악가 조수미 씨를 비롯해서 건축가 진양규 교수와 스타트업 이수인 대표께서 박람회 유치의 당위성을 특색 있게 발표해 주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비아이 총회 준비를 위해 똘똘 뭉쳐서 함께 뛴 부산 유치위원회, 또 관계 부처와 기업인들, 자원봉사자, 그리고 한마음으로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<clears throat> 깊이 감사드립니다. 부산 엑스포는 기후위기, 디지털 격차, 글로벌 사우스 문제 등 인류가 당면한 복합 위기를 풀어가는 솔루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. 세계의 기업들이 모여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하는 만남의 장이 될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대한민국의 첨단 디지털 기술과 K컬처의 매력은 부산 엑스포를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교류의 장으로 만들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또한 현재 비아이 회원국을 대상으로 추진 중인 천이백오십여 개의 오디에이 프로그램들을 개별 지역과 국가의 특성 그리고 수요에 맞게 특화를 시켜 나가고 있습니다. 이번